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 CS마인드 교육센터 박정민 강사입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 7번째 시간인데요. 2017년도 9월 10일 날 봤던 B형 기출문제, 이제 오늘부터 실무론을 가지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7, 8, 9회차의 실무론 1번부터 30번 문제까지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실무론은 이 당시 시험에는 어떤 게 나왔었는지 한번 1번부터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다음 중 업무 지시를 받을 때의 요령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우리가 이제 업무 지시를 받을 때 이건 이제 수명이라고 얘기가 됐었죠. 보기가 이렇게 긴 문제가 나오게 되면 키워드로 찾았으면 좀 좋겠습니다만, 일단은 뭐 문제에서 키워드가 수명이라는 것밖에 나오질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꼭 좀 읽어보셔야 되고요. 실무론에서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올까봐 앞부분에서 자꾸 시간을 줄이셔야 됩니다. 1번, 지시 내용을 잘 듣고 요점을 기록해 정리하는 것이 좋다? 네, 이건 맞는 설명이죠. 2번, 불가능한 지시의 경우 불가능한 이유를 말하고 재지시를 받는다. 이거 맞습니다. 이거 가지고 가끔 가다가 뭐 이렇게 받는 게 원칙입니다 라고 하는데 그건 말이 되질 않아요. 3번, 이중으로 지시를 받은 경우. 자, 이중으로 지시를 받은 경우에 앞서 부여받은 지시를 우선하여 처리한다. 이거 맞나요? 이중으로 지시를 받은 경우에 앞에 지시받은 것부터 처리하는 게 우선인가요? 이중으로 지시를 받으면 꼭 뭐 하셔야 돼요? 그렇죠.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하셔야 돼요. 처리하는 게 아니라 일의 우선순위를 결정을 하고, 내가 판단할 수 없을 때는요, 상사의 도움을 받든가 해가지고요, 결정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3번 같은 경우가 지금 잘못된 설명이죠. 밑에 있는 뭐 4번, 5번 설명 다 맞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이중으로 지시를 받은 경우에 앞서 부여받은 지시에 대해서 처리하는 게 아니라 우선순위를 결정해야 된다라는 키워드로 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좀 볼까요? 62번. 다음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콜센터 유형이라고 물어봅니다. 콜센터 유형. 자, 보기 좀 볼까요? 콜센터 운영의 장점과 전문성을 지닌 업체와 제휴하여 라고 나와요. 여기서 벌써 답이 나오잖아요. 제휴하여 시스템, 인력, 업무 노하우를 결합 또는 공유하여 운영하는 방식의 콜센터다.
전문성을 지닌 업체와 제휴, 공유하여 운영 두 가지 키워드만 보시더라도 답은 막바로 뭡니까? 제휴형 콜센터입니다. 제휴형 콜센터. 공유한다라는 의미를 꼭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제휴한다, 저 설명은 앞으로도 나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공유하여 운영한다라는 관점은 꼭 좀 기억하고 계셔야 될 키워드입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보기의 설명에 해당하는 콜센터 용어는, 자, 용어 자꾸 물어보네요. 보기, 고객이 상담원과 통화를 못할 경우 고객이 전화번호를 예약시켜 놓으면 예약된 시간에 전화를 걸어 고객의 업무를 처리할 수 있다. 이거는 키워드 문제가 아니고요. 이 보기 내용 전체를 그냥 딱 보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 통화를 못했네, 상담원과. 상담원과 통화를 못했는데 내 전화번호를 예약해 놓으면 예약된 시간에 상담원이 나에게 전화를 걸어주네 라는 관점입니다. 자, 이런 걸 우리가 흔히 알고 계시는 지금 현재 통신사 콜센터 각 쓰시는 핸드폰 전화에 114에 전화하셔가지고 상담원과 통화 못할 건 바쁜 시간이다 라고 했을 때는 전화번호 예약해 놓으세요 라는 멘트를 많이 들으실 겁니다. 그런 서비스입니다. 자, 이런 걸 우리가 callback 시스템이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Callback 시스템. 전부 다 CTI 콜센터 시스템 안에 있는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조금 더 쉽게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하나만 더요. 여기에서 콜센터에 전화를 했는데 고객이 처음에 CTI 시스템으로 로보트가 받는 전화까지는 얘기를 듣다가 상담원과 통화되기 직전, 쉽게 얘기해서 사람과 통화되기 직전에 전화를 끊어버리는 콜을 뭐라 부릅니까? 네, 그걸 abandoned call, 포기 콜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같이 좀 연관돼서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4번. 다음 중 콜센터 조직의 일반적인 특성과 가장 거리가 먼 것. 자, 이제 콜센터라는 조직의 특성. 1번 개인 편차. 분명히 존재합니다. 전화상으로 응대하는 거기 때문에. 2번 특정 업무의 선호. 이거 당연하겠죠. 불만 고객 응대부서 누가 가려고 할까요? 잘 안 가죠. 3번 커뮤니케이션의 장벽. 네, 콜센터 조직의 특이한 문화 중에 한 가지기도 합니다. 커뮤니케이션의 장벽이라는 게 있다는 거.
4번 정규직 중심의 전문 조직. 자, 전문 조직은 맞아요. 그런데 안타깝지만 콜센터 비정규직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게 특징이죠. 이렇게 보면 이 4번이 잘못된 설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콜센터만의 독특한 집단의식이 있습니다. 뭐 한 우리 문화, 철새 둥지 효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는 저희 시험에 나왔던 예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언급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문제. 밑에 바로 나오네요. 5번 우리나라 콜센터 조직 문화의 특성과 관련해 다음 보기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자, 보기를 좀 볼까요? 상담원들이 근무 조건의 변화, 급여 차이, 업무 난이도에 대한 적응 실패, 복리후생 빈약 등으로, 여기서 일단 하나를 던져줍니다. 심리 변화와 태도 변화를 일으켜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하는 콜센터로 이직하는 심리현상을 말한다. 이게 키워드입니다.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하는 콜센터로 이직하는 심리현상을 말한다. 이걸 제가 위의 문제에서 언급드렸던 철새 둥지 현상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위에 보기에 조금이라도 낫다고 생각하는 콜센터로 이직하는 심리현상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철새 둥지 현상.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감정노동으로, 자, 감정노동. 감정노동은 뭐 호치와일드라는 사람으로부터 이제 학자로부터 주장이 돼서 쭉 연구되어 오고 있는 거죠. 직무 스트레스 대처법과 관련해 다음 보기의 사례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라고 나옵니다. KIE 콜센터에서 근무하는 박뭐뭐 상담사는 고객의 심한 욕설과 폭언을 듣고 침착하게 상담을 마친 후 마음속으로 이렇게 생각했다. 방금 전 고객은 집에서 무슨 일이 있어 화를 낸 것이겠지. 나를 무시하려고 그런 말을 한 것은 아닐 거야. 자, 여기 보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두 번째 줄에 방금 전 고객은 집에서 무슨 일이 있어 화를 낸 것이겠지. 나를 무시하려고 그런 말을 한 것은 아닐 거야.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걸 갖고 정답을 찾으셔야 되는 키워드인데요. 위에 보기와 연관되는 정답은 적응하기에 대한 겁니다. 조금 밑에 있는 다섯 가지 보기를 보면 적응하기 조금 난데없죠. 그래서 위에 있는 보기 중에 두 번째 줄부터 나오는 제가 아까 읽어드렸던 키워드를 꼭 기억하고 연계를 시키셔야만 합니다.
생각 멈추기, 혼동되는 생각을 중단하는 방법이라는 게 나옵니다. 뭐 소리를 지른 뒤 백지장처럼 그 고객을 지워버리는 방법, 뭐 생각 멈추기, 분노 조절 훈련, 이건 이완 호흡, 아마 호흡 훈련이 나올 거예요. 일과 나와의 분리, 나는 지금 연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잠시 일 때문에 다른 사람이 된 거야 라는 방향처럼 생각을 해서 스트레스, 직무 스트레스를 대처하는 방법이다 라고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꼭 기억 좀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쉽게 교재에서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다음 문제. 회사의 법인 차량을 이용해 대표이사를 수행하여 지방에 있는 생산 공장을 방문할 경우 다음 보기에서 수행비서가 탑승해야 할 자리로 가장 적합한 좌석은? 자, 잘 보세요. 밑에 보면 운전자는 수행비서가 아니라 회사 소속의 전문 기사다라고 나옵니다. 자, 가는 그럼 일단 좌석이 채워졌습니다. 지금 가, 운전사 빼면 대표이사와 수행비서만 갑니다. 자, 이때 대표이사 어디 앉죠? 마에 앉겠죠. 자, 이랬을 때 많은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다에 앉습니다. 자, 그거는 여러분들 카메라 앵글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실제로 수행비서는 어디 앉는 게 원칙입니까? 네, 나 자리에 앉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과 더불어서 기본적으로 운전사가 따로 있고 여기에 대표와 수행비서가 간다라고 했을 때는 수행비서는 조수석 쪽에 앉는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가장 쉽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보기의 내용과 같이 소비자에 대하여 정의한 학자는, 자, 실무론에서도 이제 학자 물어보고 앉았습니다. 보기. 자, 학자 물어보고 앉았다 그랬는데 여러분 매번 나옵니다. 매번. 이 문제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보기. 소비자란 타인이 공급하는 물자나 용역을 소비생활을 위하여 구입 또는 이용하는 자로서 공급자에 대립하는 개념. 자, 여러분 지금부터 공급자에 대립하는 개념이라는 키워드를 기억하셔야 됩니다. 공급자에 대립하는 개념이라고 정의하는 사람 다케우치 쇼움입니다. 자, 그러면 가토 이치로 뭘 했습니까? 국민 일반을 소비생활, 소비생활자, 국민 일반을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이마무라 세이와. 자, 이거 뭘까요? 네, 거래 과정 말단에서 구매자로 나타나는 것, 이걸 우리가 흔히 소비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폰 히펠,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 상품이나 서비스를 제공받는 사람, 이렇게 기억하시면 간단한 키워드로 문제 해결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
다음 중 소비자 기본법에서 규정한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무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문제는 잘 나오지 않다가요. 제 기억이 맞으면 3년 만에, 3년 동안 한 번 나온 것 같아요. 이 문제만 보면. 그렇게 많이 나왔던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기서 지금 보시게 되면 1번 필요한 시책의 수립 및 실시. 네, 예, 맞아요. 네, 맞습니다. 두 번째, 필요한 행정조직의 정비 및 운영 개선. 맞습니다. 3번 관계 법령 및 조례의 제정 및 개정 및 폐지. 네, 이게 맞아요. 지금 위에 문제 잘 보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책무잖아요. 4번 소비자의 건전하고 자주적인 조직활동의 지원 및 육성. 예, 이것도 맞습니다. 소비자 권리보호해야 되잖아요. 5번 소비자의 불만 및 피해를 처리하기 위한 상담, 정보 제공 및 당사자 사이 합의의 권고. 맞나요? 이거 누가 하는 거죠? 소비자 단체의 업무죠. 이거 소비자 단체의 업무. 이해가세요? 그래서 요게 지금 의미가 5가지 중에 하나가 다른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위에 나온 1번부터 4번까지의 보기는 위에 문제에서 나오는 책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의 책무에 해당하는 4가지입니다. 꼭 눈에 익혀 놓으셔야만 하는 유형입니다. 다음 문제. 10번 소비자보호법의 내용 중 다음 보기의 내용에 해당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보기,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소비자의 올바른 권리 행사를 이끌고 물품 등과 관련된 판단 능력을 높이며 소비자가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지는 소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필요한 교육을 하여야 한다. 자, 이 보기에서 키워드가 나오죠. 교육이라는 키워드가 막바로 나와버립니다. 네, 소비자 능력 향상을 위해서 교육을 해야 된다. 교육을 해야 된다 라는 거 보면 바로 정답은 뭘까요? 교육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소비자의 능력 향상이라는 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이런 10가지 정도가 아마 나올 텐데요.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 책무가 꼭 키워드를 갖고 기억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거래의 적정화라고 얘기가 된다면 소비자가 부당한 피해를 입으면 안 됩니다 라고 나오면서 아마 다단계가 나올 거예요. 그 다음에 정보 제공. 정보 제공은 흔히 우리가 이제 거래 조건, 거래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고객한테 정보를 알려줘야 된다라고 나오고요. 아마 키워드가 나오면 Consumer Report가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개인정보의 보호, 이거 뭐 알고 계시는 내용이고요. 소비자 분쟁의 해결, 뭐 이것도 충분히 유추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이런 특징적인 키워드를 가지고 위에 나왔던 보기에서 교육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소비자 능력 향상이라는 걸 찾아내실 수만 있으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10문제 10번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한 가지 첨언을 좀 드리자면 콜센터, 흔히 이제 전화 서비스 3장에 대한 문제와 저희가 지금 5장 소비자 기본법에 대한 문제를 봤는데요. 잘 보시면 5장, 6장에 있는 소비자 기본법, 개인정보보호법에 대한 내용들은 한 챕터에서 최대한 많이 나왔던 게 4문제 정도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파트를 다 합쳐도 7문제 이상, 뭐 제가 최대한 8문제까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6, 7문제 정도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중에 절반 정도만 맞으시더라도 저희가 실무론에서 25개를 넘어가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꼭 자주 언급되는 소비자 기본법에 대한 문제, 아까 소비자 정의에 대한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꼭 키워드로 기억을 하고 계셔야만 합니다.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11번 문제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